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 금요일입니다. 에, 장성현 가곡교실은 에, 우리나라 한국 가곡을 소개하고 감상하면서 에, 재미있는 이 가곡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가곡 전문 음악 방송입니다. 에, 많은 관심과 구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신작 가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홍순도 작시, 최영섭 작곡, 가시밭의 한 송이라는 곡입니다. 예, 아주 멋진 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첫 부분을 제가 한번 예, 불러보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마르지 않을 때 물 마시는 것 사치인 줄 몰랐습니다. 한 송이 가시밭에 백합화 가시밭에 한 송이 백합화.
네, 이런 그 분위기의 곡입니다. 예, 네, 곡이 상당히 멜로디가 아름다운데 예, 제가 너무 이 분위기를 깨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홍순도 시, 최영섭 작곡, 가시밭의 한 송이 참 너무, 너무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지를 않아서 그렇지 예, 굉장히 참 아름다운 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앞으로 홍순도 시 최영섭 작곡의 이 곡을 몇 곡을 어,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예, 많이 예, 들어오셔서 감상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최영섭 선생님은 뭐 우리나라 네, 국민들 거의 예, 네, 알고 계시십니다. 네, 천구백이십구 년생인데 경기도 강화 출생입니다. 네, 다른 설명이 필요 없겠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곡 그리운 금강산을 작곡하신 분입니다. 네, 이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가시밭의 한 송이 이 시를 보니까 제가 이제 시골에 있을 때 우리 집 바로 옆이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풍금을 치고 했는데 어린 시절 우리 한국 가곡 중에서 이 곡을 제가 제일 먼저 네, 가시밭에 한 송이 흰 백합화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네, 한 송이 흰 백합화라는 김성태 선생님의 곡이 있습니다. 네, 이 곡을 제가 가장 먼저 접했습니다. 그래서 가시밭에 한 송이 이 곡을 불러보니까 네, 김성태 선생님의 한 송이 흰 백합화가 생각이 납니다. 네, 어쨌거나 네, 가시밭에 한 송이 시도 좋고 어, 참 그 마음에 와 닿는 것 같습니다. 예, 홍순도 시인께 예, 제가 이제 이 시에 담긴 의미를 예, 여쭤보니까 천하보다 귀한 사랑, 곧 영원한 생명을 전하려고 한 모금 향기 입술에 문 채 가시밭을 마다하지 않고 피어있는 한 송이 흰 백합화를 노래한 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네, 백합 향기는 가시에 찔렸을 때 그 향이 더욱 진해서 멀리 퍼진다고 합니다. 네, 우리도 참 이렇게 인생을 살아야 되겠는데 참 이렇게 살아간다면은 얼마나 아름다운 사랑, 네, 고귀한 사랑이 되겠습니까? 네, 가시밭의 한 송이 시를 한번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가시밭의 한 송이, 목마르지 않을 때 물 마시는 거 사치인 줄 몰랐습니다. 한 송이 가시밭에 백합화, 가시밭에 한 송이 백합화. 광야에 외치는 소리로 피는 줄 예전에 미처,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사랑 전하려, 천하보다 더 귀한 사랑 전하려.
한 모금 향기 입술에 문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답니다. 가시밭에 한 송이 숨, 숨결, 생명으로 흐르네, 사랑으로 흐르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시에서 보니까 이 시의 키워드가 생명과 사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이 시를 보니까 참 아름답고 고귀한 진리를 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참 이 선율이 굉장히 참 음, 아름다운 곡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 곡을 소프라노 어, 김순영 소프라노 성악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순영 선생님은 방송 출연도 많이 네, 하시고 어, 많은 활동을 지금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에, 목소리도 너무 참 어, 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홍순도 시 최영섭 작곡 가시밭의 한 송이 다 같이 한번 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목 마르지 않을 때 물 마시는 것 사치인 줄 몰랐습니다. 한 송이 가시밭에 백합화 가시밭에 한 송이 백합화 광야에 외치는 소리 높이는 줄 예전에 미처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천하보다 더 귀한 사랑 전하려, 천하보다 더 귀한 사랑 전하려, 한 모금 향기 입술에 묻은 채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답니다. 가시밭에 한 송이 숨, 숨결 생명으로 흐르네. 사랑으로 흐르네.